안녕하십니까? 올해로 39세가 된 돌식남입니다. 혼자가 된다는 걸 상상도 해본 적이 없고 막연하게 두렵기만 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혼을 앞두고 있던 때보다 더 즐겁고 더욱 더 피곤하게 잘 살고 있네요. 혼자가 된 지도 벌써 3년째입니다. 전처는 제가 일에만 열중하고 가정에 소홀했으니 제 잘못이라고 했지만 아직도 그게 제 잘못인지 모르겠습니다. 퇴근하고 나면 아내가 집에 없는 날도 잦았습니다. 전업주부였거든요. 그런데 어디 가는지 말도 안 하고 전화도 안 하면 당연히 퇴근한 제가 걱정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내는 계속 어디 다녀왔는지 말도 안 해주고 알게 뭐냐는 식으로 나오길래 정말 의심하기는 싫었지만 자꾸 안 좋은 생각만 나게 되더라고요. 그때쯤 아내는 한동안 안 하던 화장도 다시 하고 그랬거든요. 시간을 들여 알아보니 아내는 제 예상대로 저 말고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었네요. 그것도 한 명이 아니고 둘씩이나 말입니다. 다행히 귀책 사유가 아내에게 있었기에 제가 위자료 하나 물어줄 필요는 없었습니다. 둘 사이에 자식도 없었고 갈라선 뒤에는 따로 고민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정신적 충격은 정말 오래 가더라고요. 집에 퇴근하면 혼자가 된 외로움보다 더 견디기 힘들었던 건 집안 구석구석 그대로 남아있는 아내의 흔적 때문이었습니다. 분명 우리도 서로 사랑한 날이 있었을 텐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알팡도가 전혀 없었지요. 결혼했으니 두 사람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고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는데 그 목표가 사라지니 뭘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횡하고 한계까지 도는 외로운 집구석보다 더 힘들었던 건 주변에서 저를 걱정한답시고 안부를 물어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잊을 만할래 치면 저한테 괜찮냐 마음 정리는 다 된 거냐 물어오는 사람들이 참 가식적이게 느껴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잘 다니고 있던 회사마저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가끔씩 숨이 턱턱 막혀오고 그러는 게 공황 발작까지 오게 되니 정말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둘이서 시작한 집까지 팔아버리게 되었습니다. 외로움을 더 느끼고 싶지도 않고 아내의 흔적도 한 번에 날려버릴 계획이었어요. 불행 중 다행인지 10년에 가까운 세월이 지난 지금의 집값이 무지막지하게 올랐더군요. 집값이 오른 게 내 집만 오른 게 아니다 보니 결국 그 집을 판다고 한들 더 좋은 집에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한동안은 일 같은 거 하지 않아도 충분히 놀고 먹을 만큼의 시세 차익을 얻을 수가 있었네요. 부모님도 뭐하러 서울 바닥에 붙어있냐고 직장도 그만뒀으면 그냥 고향으로 돌아오라고 하셨지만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몇 년간은 더 지내보자 싶었습니다. 어차피 별 볼 일 없으면 다시 고향으로 내려갈 것이고 그 사이에 시세 차익으로 돈을 벌어봐야 얼마나 벌겠냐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혼자서 집안일하고 청소하고 하는 것도 귀찮으니 넓은 집은 구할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적당한 위치에다가 원룸 월세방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아파트에 비하면 아내와 제가 쓰던 안방만도 못한 사이즈의 원룸이었지만 마음마름은 오히려 치유되는 느낌이 들어서 참 좋았네요. 혼자 살게 되면서 편한 점도 많았지만 가장 불편했던 건 바로 식사였습니다. 그래도 전처가 밥 하나만큼은 잘 차려줬거든요. 그때는 인스턴트 같은 건 생각도 못하고 집밥을 먹었는데 지금은 인스턴트가 거의 주식이 되어버렸습니다. 대부분의 식사는 편의점 도시락으로 때우거나 전자레인지로 데우기만 하면 되는 즉석식품들 위주로만 식사를 챙겨 먹게 되었어요. 사실 처음에는 장도 봐오고 폐인 같이 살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혼자 지내다 보니 식재료 같은 건 또 너무 많이 남더라고요. 한 끼만 먹으면 되는데 재료는 뭐 그렇게 많이 남는지, 그렇다고 조금밖에 사지 않으니 그건 또 밥해 먹을 때마다 장 보러 왔다 갔다 하는 게 참 힘들었네요. 큰 맘 먹고 상다리 휘어지게 차려도 혼자 먹는 건 기분도 안 나고 친구들을 부르자니 친구들도 다 가정이 있는지라 좀처럼 쉽게 나오지 못하더라고요. 먹는 게 참 중요한 것이 맨날 똑같은 편의점 음식만 먹다 보니 나중에 가면 편의점 근처에만 가도 속이 더부룩하고 물리더라고요. 애초에 집까지 팔아치우고 혼자 지내게 된 게 아내가 떠났다고 해서 폐인같이 지내지 말고 잘 지내보자고 그런 건데 오히려 무기력함은 그때보다 더 강하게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나마 편의점 도시락 중에 반찬 구성이 가장 괜찮은 게 있어서 그걸 자주 먹었는데 그날은 편의점에 갔는데 제가 매번 먹는 그게 없더라고요. 다른 건 다 튀김에 느끼한 것들 위주라서 다른 편의점에 뭐라도 있나 찾으러 가봐야겠다 싶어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렇게 다음 편의점에 다다르기 전에 길목에 있는 김밥집에 눈이 돌아가더라고요. 동네에 하나씩 있는 그런 김밥집입니다. 김밥으로 시작해서 각종 분식류의 식사료까지 수많은 메뉴들을 취급하는 그런 가게요. 편의점 도시락에 비하면 2배 가까이 되는 금액이기는 하지만 또 언제까지 도시락만 먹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큰 맘 먹고 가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전처와 연애하던 시절, 결혼 후부터 회사 생활을 하는 지금까지 여태까지 밖에 나가서 혼자 밥을 먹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상상도 해본 적이 없었는데 김밥 가게 안에 들어가니 저 말고도 혼자서 식사를 하는 사람이 여럿 있더라고요. 아침 드라마에서 여주인공의 철없는 친구나 친척 정도로 나올 법한 애매하게 이쁘장한 아줌마가 저에게 반갑게 인사를 해주며 맞아주더라고요. 제 기억 속에는 보통 김밥 가게 아줌마들은 빨리빨리 하면서 성질이 급하고 퉁명스러운 그런 이미지였는데 그 여자만큼은 조금 달랐습니다. 활짝 미소 지으면서 반겨주는 모습에 저까지 다 기분이 좋더라고요. 오랜만에 친절한 미녀를 봐서 그런가 자꾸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녀 말고도 다른 아줌마들도 많았습니다. 김밥 주문받고 김밥 말아주는 아줌마부터 주방에서 새빨갛게 익어서 음식하시는 아줌마도 있었는데 뭐 그러다 보니 그녀의 미모가 한층 더 돋보이기도 했지요. 저 말고도 다른 손님들한테도 사근사근 인사하면서 물은 셀프라고 써있는데도 물 한 컵씩 새로 받아서 가져다 주는데 그 모습이 참 착하고 친절해 보이더군요. 종이로 된 메뉴판을 저한테 주고 갔는데 이 많은 메뉴가 정말 다 되는 건가 싶을 정도로 종류가 많았습니다. 매번 편의점 도시락만 먹다가 그래도 음식점다운 음식점에 오니까 모든 메뉴가 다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여기서 하루에 메뉴 하나씩만 사 먹어도 한 달 가까이는 겹치는 거 없이 새로운 음식을 먹겠다는 생각이 드니 왠지 더 입맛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혼자 식사하는 사람도 많으니 혼자 밥 먹는 꼴이 궁상마저 보이지도 않을 것 같고 무엇보다 저를 반겨준 예쁜 아줌마가 있으니 그녀를 보러라도 매일같이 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육덮밥이 참 맛있었는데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던 거랑은 비교가 되지 않더라고요. 매번 편의점 걸 먹을 때마다 좀 더 매웠으면 매웠으면 했는데 여기는 청양고추도 송송 썰어주고 더 맵게 해달라면 맵게 해주니 참 좋았습니다. 땀을 뻘뻘 흘리면서 먹었어요. 저를 반겨준 그 여자는 매주 목요일, 일요일 이렇게 이틀을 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모처럼 먹으러 갔는데 그녀가 없으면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그날은 빼고 그녀가 출근하는 날에만 가서 밥을 먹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또 땀을 뻘뻘 흘리면서 제육덮밥을 먹고 있는데 주방에서 일하시는 아줌마가 밖에 나오더니 저한테 친한 척을 하더라고요. 제가 매번 청양고추 넣어서 해달라고 하는 데다가 매일같이 와서 같은 걸 먹고 가니까 아줌마도 제가 참 신기했나 봅니다. 저를 청양고추 총각이라고 불렀었는데 저한테 총각은 왜 맨날 혼자서 밥 먹으러 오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줌마의 질문에 제가 총각은 맞는데 얼마 전에 반품돼가지고 총각이 된 거라고, 그래서 이렇게 혼자 오는 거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 정도면 충분한 대답이 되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아줌마가 생긴 게 어려 보여서 여족 총각인 줄 알았다면서 우리 막내도 반품돼서 처녀인데 둘이 하면 잘하겠다고 하면서 저와 그녀를 약간 핑크미 분위기로 몰아가더라고요.
그녀는 앞서 말한 대로 상당한 미인이었습니다. 김밥집에서 일하다 보니 화장을 거의 안 하고 다니는데 화장을 안 해도 어지간히 그녀보다 예쁜 사람은 보기 힘들 정도예요. 조금 마른 제형이라서 억척스러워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키가 크니까 김밥집 유니폼에 앞치마를 메고 있는데도 옷태가 살더라고요. 딱 봐도 화장하고 꾸며놓으면 어디 가서 빠지지 않을 만한 여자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아줌마들이 그녀와 저를 이어주려는 분위기가 조성되었고 어쩌다가 둘이 눈이 마주쳤는데 그 여자가 살짝 웃으면서 부끄러워하는데 멈춘 줄 알았던 제 마음이 요동을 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혼자가 된 지도 꽤 오래되기도 했지만 그녀가 그동안 보여준 친절함과 예쁜 미소가 알게 모르게 제 스스로 그녀에게 빠져들게 만들고 있었던 것 같네요. 나중에 알고 보니 아줌마들은 제가 그녀가 일하는 날만 골라서 오는 걸 눈치채고는 그녀와 저를 애초에 이어줄 생각을 가지고 있었나 봅니다. 다 티가 났었나 봐요. 그래도 둘 다 한번 다녀와 본 사람이라고 그냥 저냥 대화를 나누는데도 그녀와 저 사이에 묘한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 대화도 잘 통했습니다. 그 뒤로부터는 제가 식사하러 오면 그녀는 일을 하다 말고 그냥 제 앞에 마주 앉아서 제가 밥 먹는 걸 지켜봐 줬습니다. 반찬이 모자라면 김치와 단무지뿐이지만 새로 가져다주고 물컵이 비면 물도 채워줬습니다. 저는 점점 그녀에게 빠져들게 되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도 평소처럼 밥을 먹으러 김밥집으로 향하고 있던 날이었습니다. 보통 가게가 통유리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길 건너편에서도 가게 안쪽이 보이는데 그녀가 창가 쪽에 앉아 있더라고요. 괜히 기쁘게 빨리 가야겠다 싶었는데 그녀 맞은편에 저 말고 그녀 또래의 남자가 앉아 있는 겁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 차 있었고 무엇보다 그녀가 마주 앉아있는 남자의 빗물컵에 물을 채워오는 모습을 보게 된 거죠. 그때 당시 그녀와 저는 묘한 기류가 흐르긴 했지만 아무런 사이도 아니었는데 괜히 그녀가 전처가 제게 그랬던 건 마냥 저를 배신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고 그 자리에 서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발길을 돌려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김밥집에 발길을 끊었습니다. 괜히 그 여자와 다시 새로운 삶을 꿈꾸려 했던 제가 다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냥 그녀가 친절하게 대해주는 여타 다른 손님들과 다를 바가 없는 사람이었는데 저만 특별하다고 생각했던 거였으니까요. 하지만 또 편의점 음식을 먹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이후로는 번거롭지만 장을 봐서 직접 음식을 해먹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사람답게 살아야겠다 결심을 했었거든요. 편의점 밥만 먹다간 이런 폐인 같은 생활을 청산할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고 제가 직접 밥을 해먹는 것부터가 새로운 삶을 시작할 준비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혼자서 음식을 하고 그 밥을 먹으려니 이미 벌써부터 질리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요리를 잘 못하는 것도 있지만 이미 음식을 하면서 그 과정에 질려서 식욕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음식을 해도 괜찮으니 같이 먹어줄 사람 한 명이라도 있었더라면 하는 생각이 마구마구 들었습니다. 요리 솜씨는 조금 나아졌을지언정 밥 먹는 재미를 점차 잃어가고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 메뉴 저 메뉴 다 해보다가 갑자기 김밥집에서 먹던 제육덮밥이 생각나서 그걸 한번 만들어 먹어볼까 하고 장을 보러 나갔어요. 한참 고기는 어디 부위를 쓰는 게 맞는 건가 하면서 포장된 고기를 보고 있는데 누가 제 등 뒤를 푹 지르더라고요. 고개를 돌린 곳에는 김밥집의 아름다운 그녀가 제 뒤에 서 있었습니다. 처음 제게 보여줬던 그 미소를 보여주면서 제게 인사를 건넸어요. 요즘 바쁘냐면서 통각에 오지를 않으신다고 무엇이 있는 건 아니냐며 저를 걱정해 주더군요. 전처가 제게 그랬던 것처럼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괜히 화가 났습니다. 사실 그녀가 잘못한 건 아무것도 없는데 그동안의 외로움과 제 과거의 트라우마가 교차하면서 아무 잘못도 없는 그녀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죠. 그때 그 남자하고는 잘 돼가고 있냐 빈정거리면서 저 말고도 남자가 많아 보이는데 저까지 신경 쓸 결의를 있냐고 빈정거렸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몰라 하더라고요. 오히려 빈정거리는 저를 무시해버려도 되는데 그녀는 오해가 있는 것 같다면서 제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가게에서 다른 남자와 마주 앉아서 밥을 먹지 않았냐고 저 말고도 작업 거는 남자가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직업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백수니까 그 번지르르 한 사람하고나 잘 해보라고 말했어요. 그건 제 오해가 맞았습니다. 그녀는 그저 보험 설계사로 찾아온 손님과 이야기를 나눈 것이고 물을 떠다 준 게 아니라 믹스커피 한 잔을 가져다 준 거라고 설명했어요. 그녀는 저 말고는 일하는 시간에 같이 마주 앉아서 식사를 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다른 아줌마들이 저랑 그녀를 이어주기 위해서 그것만큼은 특별히 허락을 해줬던 거라고요. 그리고 그녀도 제가 싫지 않아서 제가 식사할 때면 마주 앉아서 반찬도 가져다 주고 물도 떠주고 한 거였는데 오히려 그녀는 제가 말도 없이 가게를 찾아오지 않아서 자기를 가지고 눈꽃만 생각해서 마음 아파하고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더니 그녀는 가게에 전화를 걸더라고요. 이만 퇴근해도 되냐고 물어보고는 그 남자랑 같이 있다고 하는 거 보니 저를 만났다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잠깐 아줌마들이 음료수가 먹고 싶다고 해서 사러 마트에 온 건데 지금 본대로 퇴근했다고 말하고 오랜만에 둘이 식사나 하러 가자고 하더군요. 그러다 그녀가 카트 가득히 쌓여있는 식재료를 보고는 그러면 그동안 가게에 안 오고 혼자서 밥을 해 먹은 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렇다고 말하고 오늘은 사실 제육덮밥을 따라 만들어 먹어보려고 했다고 말을 했어요.
그러자 그녀가 그러면 나가서 괜히 돈 주고 사 먹지 말고 자기가 직접 솜씨를 발휘해 보겠다고 말하고 저도 집에서 가끔 만들어 먹을 수 있게 방법도 알려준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정신을 차리니까 그녀가 제가 혼자 사는 집까지 따라왔더라고요. 그렇게 반품된 남자와 여자가 서로에게 관심을 가진 채 단 둘밖에 없는 공간에 들어오게 된 겁니다. 이후에는 말하지 않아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다 아실 거예요. 비좁아 터진 원룸에서 정말 불같이 눈이 맞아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마치 아내가 된 듯이 그녀는 부엌에서 저를 위해 음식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은 정말 사진으로 찍어두고 싶을 정도로 보기 좋았어요. 가게에서는 서빙만 하는 줄 알았는데 요리도 곧잘 하더군요. 언제 고기를 뒤집어야 하는지, 불맛을 내려면 언제 어떻게 뒤집고 재료를 언제 넣어야 하는지 이런저런 설명을 해주면서 제가 사온 재료들을 활용해가며 저희 냉장고를 꽉꽉 채워줬습니다. 6가지 음식을 다 해버리고 나니 그녀도 녹초가 돼가지고 제 옆으로 다시 눕더라고요. 정말 둘이 얼마나 녹초가 된 건지 밥 먹을 입맛이라고는 서로 돌지가 않고 그냥 그 자리에서 뻗어버리고 싶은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녀에게 다시 한번 정중하게 사과했습니다. 아내가 저를 배신을 해서 그게 안 좋은 기억으로 남아서 예민하게 반응을 했던 것 같다고요. 그리고 나에 대한 그녀의 마음의 확신이 없었기에 그렇게 성급하게 오해를 했고 그 화풀이를 한 것 같아 정말 미안하다고요. 그녀는 저한테 사과할 필요 없다고, 그녀 또한 그녀와 제가 한참 좋았는데 제가 찾아오지 않아서 혹시 전처와 재결합을 했을 거라고 생각해서 마트에서 말을 걸기 어려웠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너무 예뻐 보여서 그녀를 꼭 안아줬네요. 먹는 게 참 중요하다 싶은 게 결국 그녀와 저는 밥 때문에 인연이 시작되었고 이렇게 서로의 곁을 지켜주게 되었잖아요. 그때 제가 편의점에서 아무거나 사 먹었다면 그녀와는 지금 그 어떤 인연도 없었을 겁니다. 사람 일은 알다가도 모르겠고 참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녀나 저나 다시는 사람을 믿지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또다시 서로의 등을 지켜주는 인연이 되었습니다. 다 포기한 인생이었는데 이젠 그녀를 위해서라도 다시 열심히 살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